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일어나셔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어서 내 앞으로 오너라. 내가 너의 살점을 공중의 새와 들짐승의 밥으로 만들어 주마. 주님께서 너를 나의 손에 넘겨 주실 터이니 내가 오늘 너를 쳐서 네 머리를 베고 블레셋 사람의 주검을 모조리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밥으로 주어서 온 세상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알게 하겠다. 드디어 그 블레셋 사람이 몸을 움직여 다윗에게 점점 가까이 다가오자 다윗은 재빠르게 그 블레셋 사람이 서 있는 대열 쪽으로 달려가면서, 함께 읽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무릿매와 돌 하나로 그 블레셋 사람을 이겼다. 그는 칼도 들고 가지 않고 그 블레셋 사람을 죽였다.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축복해 주세요. 하늘복 받으세요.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늘복 받으세요. 하늘의 온갖 신령한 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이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신다 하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오늘은 우리도 자꾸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결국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을 우리도 바라보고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것을 우리도 귀하게 여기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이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하시니 우리도 외모가 아니고 중심을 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러하시니 우리도 천하보다 한 영혼을 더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무엇을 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단순히 불가능한 싸움을 역전시킨 다윗의 무용담이 아니고 이 말씀은 다윗은 과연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쇼케이스와도 같은 그런 말씀이라는 것이죠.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허우대로 보면 사울이 이스라엘 최고입니다. 이새의 가문에서는 엘리압이 압도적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가 전부 그런 내용이었어요. 사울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엘리압은 얼마나 뛰어난 스펙을 가지고 있나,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오는 골리앗은 레벨이 다릅니다. 키가 육척 장신입니다. 엔비에이 농구 선수, 엔에프엘 미식 축구 선수를 능가하는 정말 초현실적인 피지컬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투구를 쓰고 온몸에 전신갑주를 둘렀습니다. 손에는 굵고 긴 창이 들려 있는데 창날의 무게만도 십오 파운드가 넘는다는 거예요. 그야말로 이 사람은 난공불락이었습니다. 이 사람 때문에 블레셋은 의기양양했고 이스라엘은 두려워 떨었습니다. 목소리는 또 얼마나 큰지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그 소리가 쩌렁쩌렁 엘라 골짜기에 울려 퍼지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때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 있는 형들 도시락 딜리버리를 하러 왔다가 이 소리를 들은 것입니다. 그때 다윗의 반응이 어떠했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저 할례 받지 않은 자가 누구이기에. 이게 중요하죠. 저 할례 받지 않은 자가 누구이기에. 할례를 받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과 상관없다는 거죠. 저 할례 받지 않은 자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다윗은 분노했습니다. 보세요. 이스라엘은 두려워했지만 다윗은 분노했습니다. 어디에 대해서 분노한 것이냐? 첫째는 하나님의 군대를 조롱하는 골리앗을 향해서 분노한 거죠. 그러나 둘째는 조롱을 당하면서도 그냥 가만히 넋놓고 구경만 하고 있는 이스라엘 군대에게 분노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똑같은 현실을 바라보고 있는데 왜 다윗과 이스라엘 군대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에 대한 반응이 다른 것이냐 하는 것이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 떨었고 왜 다윗은 분노했을까? 여러분, 눈이 달라서 그런 겁니다. 눈이. 이것이 다윗의 특징입니다. 다윗은 눈이 달라요. 보는 눈이 달랐던 것입니다. 자, 지금 이스라엘은 뭘 보고 있는 거죠? 온통 시선을 골리앗에게 빼앗기고 있는 거예요. 다 골리앗만 보고 있는 겁니다. 그 으리으리하고 어마어마한 그 난공불락과 같은 엄청난 골리앗의 피지컬에 압도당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골리앗을 보면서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어때요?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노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 자를 그냥 두느냐 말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대는 벌벌 떨고 있는 것이고 다윗은 펄펄 뛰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보는 눈이 달라서 그런 거예요. 보는 눈이. 아니, 저 할례받지 못한 자가 하나님을 모욕하네. 다윗은 눈앞에 있는 골리앗이 아니고요, 그 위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다윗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늘 그래요. 오늘 사건 이후로 사울은 다윗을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왕으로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도 무려 십 년 동안을 쫓겨다닙니다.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겼겠죠. 그러다가 왕왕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죠? 야, 드디어 때가 왔구나. 드디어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구나 하고 사울을 처리했을 텐데, 다윗은 코앞에 있는 사울을 손 하나 까딱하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 같으면 바보라고 할 겁니다. 아이 바보, 왜 그걸 못해? 근데 다윗은 그게 아닌 거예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그 사울 왕을 손 하나 까딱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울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사울에게 기름 부으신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광야에서 그는 점점 더, 다윗은 점점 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갔던 것입니다. 도망을 다니다가 다니다가 나중에는요, 블레셋 지역에까지 쫓겨가게 되죠. 거기서 신분이 들통이 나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을 하면서 메토드 연기를 하는 겁니다. 겨우 위기를 모면했죠. 대단한 임기응변이었습니다. 아, 그 기지가, 재치가, 순발력이 대단하죠. 그런데 시편 삼십사 편에서 이 상황을 두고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도우셨다.
하나님이 도우셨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다윗입니다. 이 사람은 늘 그래요. 자기가 해놓고 나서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아, 다윗이 재치가 있어서, 임기응변이 좋아서, 순발력이 있어서 아, 그렇게 잘했구나, 위기를 모면했구나 할 텐데 다윗은 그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다윗은 항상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훗날 다윗이 마침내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뭐냐, 이런 게 중요하죠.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음에, 이제 명실상부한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난 다음에 그가 무엇을 했느냐, 이런 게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우러러보는 겁니다. 다윗을 바라보는 거예요. 와, 우리 왕이 얼마나 대단한가. 그때 다윗은 어떻게 하죠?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는 거예요. 그는 하나님을 마음속에 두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편안하게 지내고 있는데 언약궤가 없이, 언약궤를 모시지 못하고 있는 그 상황이 너무너무 불편했던 거예요. 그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왔을 때 얼마나 기쁘던지 다윗이 바지춤이 내려갈 정도로 기쁘게 몸을 흔들면서 춤을 추면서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장면을 보고서 부인이었던 미갈이 뭐라 그래요? 여러분, 미갈은 사울의 딸이잖아요. 그러니까 로얄 패밀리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떻게 하면 왕족으로서, 왕가로서 백성들에게 위엄 있게 잘 보일 수 있는가를 너무도 잘 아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미갈이 뭐라 그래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늘 이스라엘의 임금님이 건달패들이 맨살을 드러내고 춤을 추듯이 신하들의 아내가 보는 앞에서 몸을 드러내며 춤을 추셨으니 임금님의 체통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보이세요? 사람들 앞에서 세우는 체통이 미갈에게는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갈이 두려운 건 뭐예요? 사람들의 시선. 다시 말하면 미갈은 백성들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쓰지 않으시죠. 자, 다윗은 뭐라고 하죠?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미갈에게 대답하였다. 그렇소, 내가 주님 앞에서 그렇게 춤을 추었소. 주님께서는 그대의 아버지와 그의 온 집안이 있는데도 그들을 마다하시고 나를 뽑으셔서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통치자로 세워주셨소. 그러니 나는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소. 나는 언제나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뛸 것이요. 다윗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미갈은 백성을 보고 있었잖아요. 백성이 두려우니까. 그런데 그때 다윗은 누굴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It was before the Lord. 내가 주님 앞에서 한 것이라. 내가 춤을 춘 것은 주님 앞에서 한 것이라. 백성들이 뭐라고 평가하든 뭐라고 수군거리든 나는 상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다윗은 하나님만 두려운 거예요. 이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좋아하지 않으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뻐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주 이제 우리는 또다시 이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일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수많은 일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어야 합니다. 이제 다윗이 엘라 골짜기에 서 있는 거예요. 다윗 앞에는 괴물 골리앗이 서 있습니다. 어마무시합니다. 피지컬이 장난이 아닙니다. 소름이 끼칠 정도예요. 그러나 다윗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요? It was before the Lord. 눈앞에 골리앗이 보이는데 두렵지 않아요. 왜요? 골리앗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It was before the Lord. 골리앗이 눈앞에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상황을 컨트롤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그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에도 우리는 엘라 골짜기에 우리는 서게 될 것입니다. 늘 그렇죠. 크고 작은 골리앗들이 우리 앞에 버티고 서 있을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우리는 그것들과 상대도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외모를 보지 말라니까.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외모를 보지 말라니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겉으로 보이는 그 골리앗의 거대한 체구에 피지컬에 압도당하지 말라는 거예요. 외모를 보지 말라니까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오늘 결심하십시다. 내가 겉모양에 속지 않으리라. 여러분, 그때 가서 결정하면 너무 늦어요. 오늘 예배당을 나서기 전에 여러분의 마음에 결심하고 나가시는 겁니다. 내가 외모를 보지 않으리라. 내가 골리앗의 피지컬에 압도당하지 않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골리앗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때로는요, 옆에 있는 사람들이 더 무서울 때가 있어요. 더 힘들게 해요. 자, 도시락 딜리버리 온 다윗을 보자마자 형 엘리압이 뭐라 그러죠? 불구경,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잖아요. 야, 이 녀석이 지금 싸움 구경을 하러 왔구나. 철딱서니 없는 녀석 같으니라고 하면서 다윗을 오해했습니다. 자, 반면에 사울은 또 뭐라 그래요? 보니까 얼굴이 곱상하고 꽃미남처럼 잘생겼거든요. 아무리 봐도 골리앗의 상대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뭐래요? 애들은 가라. 다윗을 평가절하하는 것입니다. 형은 다윗을 오해했고 사울 왕은 다윗을 평가절하했던 것이죠. 결국 두 사람의 공통점이 뭐예요? 둘 다 뭐라는 거예요? 넌 안 돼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만둬. 다윗을 가로막는 거예요. 같은 편인데. 여러분, 영어에 friendly fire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전쟁을 할 때 같은 편이 쏜 총에 맞아서 죽는 경우가 상당하다고 합니다. 이런 걸 friendly fire이라 그래요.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에서 전사한 백사십팔 명의 미군 중에서 서른다섯 명, 그러니까 거의 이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 서른다섯 명이 friendly fire에 의해서 사망했다고 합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요, 교회에서도 종종 이런 일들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아마도 일부러 그러는 것은 아니겠죠. 그런데 한마디가, 그 말 한마디가 비수처럼 날아와서 가슴에 꽂히는 겁니다. 가까운 사람이 하는 말일수록 아플 수가 있잖아요. 다 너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다 너 좋으라고 하는 말이야. 나니까 하는 말이야. 이러면서 하는 friendly fire. 같은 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말을 듣고 우리가 치명상을 입는 거예요. 우발적이든 의도적이든 이런 건 정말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작년에 생명 언어의 삶이라고 하는 성경 공부를 한 적이 있었는데, 말 한마디로 한 사람을 무너뜨릴 수도 있고 세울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말 한마디 때문에 한 사람을 죽게 할 수도 있고 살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생명 언어의 삶을 살아야 한다. 사람을 살리는 말, 사람을 세우는 말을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friendly fire를 멈춰야 합니다. 아군을, 같은 편을 무너뜨리는 이런 말을 특별히 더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더 신중하게, 더 사려 깊게, 더 선하게 말하고 행동하시고 우리의 화력을 악한 권세를 향해 집중하는, 우리 편이 아니라 악한 권세를 향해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화력을 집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사울에게 했던 말이 있죠. 사울은 이제 너는 안 되겠다고 하는데 그때 다윗이 뭐라 그러죠? 사울에게 다윗이 선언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이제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얼마나 멋있는 선언인지 몰라요. 여호와께서 나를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이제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여러분, 신앙의 경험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재산인 줄 몰라요. 여러분, 오래된 신앙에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모태신앙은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모태 신앙이라고 자주 하시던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이 대째, 삼 대째, 사 대째 예수 믿는 가정에서 자라신 분들의 믿음의 저력을 압니다. 신앙의 뿌리가 깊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흉내낼 수 없는 힘이 있습니다. 왜 그래요? 이게 하나님과 함께 보낸 시간이 긴 거예요. 얼마 전에 상록회 어르신들 같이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그런 말씀을 드리신, 드린 적이 있어요. 신앙의 연조가 깊으시다는 말은 하나님과 보낸 세월이 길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쌓아온 추억이 많다는 거예요. 이건 엄청난 재산입니다. 엄청난 힘입니다. 어, 이번 주에 저희 부부가 결혼 삼십 주년이 됩니다. 결혼한 지 삼십 년, 함께 목회한 지가 이십구 년이 되는 거예요. 그 엄청난 시간, 그걸 뭘로 대체하겠습니까? 거기에는 엄청난, 엄청난 힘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의 믿음의 힘, 어마어마한 겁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는데 한 장로님께서 휠체어를 타고서 그 이른 시간에 교회 나오시는 거예요. 본당으로, 예배당으로 여기 들어오셔서 기도하시려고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장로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아, 장로님을 뵈면 제가 막 힘이 납니다. 힘이 나는 거예요. 아, 믿음으로 그 질병과 싸우시면서 이겨내시는 그 믿음의 저력을 보면서 야, 정말 힘이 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쌓아가는 한 달 한 달, 일 년 일 년의 그 시간들, 이것이 하나님과 추억을 쌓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좋은 기억들을 쌓는 거예요. 이게 엄청난 힘이 되는 거예요. 오늘 다윗이 고백하잖아요. 나를 여호와께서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나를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건져내어 주셨던 그 기억, 그 믿음의 체험, 그 추억이 쌓이고 쌓여서 이제 내 앞에 어떤 발톱, 어떤 맹수가, 어떤 괴물이 닥쳐올지라도 내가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왜요? 지금까지 나를 도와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까지 하나님과 함께 온 그 시간들은 여러분의 믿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자의 발톱, 곰의 발톱을 지나왔습니까? 그리고 나서 여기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딴 곳에 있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자리에서 우리는 고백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나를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건져주신 그 하나님이 이제 예배당 문을 열고 세상에 나아갈 때 내 삶 속에서 함께 하심으로 이제 나를 어떠한 괴물 앞에서도 두려워 떨지 않고 승리하게 하시리라. 이것을 우리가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만나는 그 괴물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 괴물을 어떻게 처리하실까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그 골리앗을 무너뜨릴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아, 이런 건 외워두세요. 정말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이제부터 내가 만나게 될 어떠한 위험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건져내시리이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외치는 거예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가노라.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두렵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지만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가노라 라고 담대하게 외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처리하실까를 기대하는 거예요. 그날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죠? 가장 큰 괴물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쓰셨던 도구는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조그마한 조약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장 작은 물맷돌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곰과 사자를 잡으려고 사용했던 그 물맷돌을 딱 던졌는데 어떻게 되죠? 머리에 투구를 쓰고 있고 온몸에 전신갑주를 두른 그 골리앗을 파고 들어가더니 그 정수리에 그 돌이 딱 박히는 겁니다. 그리고는 골리앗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건 일어날 수 없는 일, 확률 제로에 가까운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누구도 이런 일을 상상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세요. 다윗의 때로부터 백오십 년 후에 있었던 사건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 그 왕이 둘이서 연합군을 형성해서 시리아와 전쟁을 할 때였습니다. 그 시리아의 타겟은 아합이었습니다. 약삭빠른 아합은 변장을 하고 뒤로 꽁꽁 숨었죠. 비겁하죠. 반면에 여호사밧은 왕의 옷을 입고 전쟁터로 나섰습니다. 용감합니다. 왕이라면 이래야죠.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데 군인 한 사람이 <clears throat> 아멘. 여기 보이시죠? 여기 무심코, 성경에서 무심코, 마침, 우연히, 어쩌다가 이런 말들이 나오면 긴장해야 됩니다. 무심코. 자, 무심코 당긴 화살이었습니다. 근데 그게 왕복을 입고 있는 여호사밧이 아니고 변장하고 숨어 있는 아합에게로 날아가는 거예요. 날아가서 어떻게 해요? 갑옷과 갑옷 사이, 그 두 가지를 잇는 그 틈새, 이음새 사이로 화살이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
야, 스마트 미사일처럼 날아가서 갑옷의 이음막이 틈 사이로 뚫고 들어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쟁은 확률 싸움이 아닙니다. 무기나 피지컬로 싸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느 쪽에 계시느냐, 여기에 승패가 좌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외쳤던 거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가노라. 여호와 하나님은 내 편이야. 나와 함께 하셔. 이런 고백이죠. 그러므로 이번 주는요, 특별히 여러분 외모 보지 마시고 겉모양에 시선 빼앗기지 마시고요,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고정시키시고 우리 앞에서 으르렁거리는 그 골리앗을 여호와의 이름으로 멋지게 무너뜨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동화 같은 이야기로 끝나면 안 됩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부터 우리의 삶에 일어나게 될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다윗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이 서 있게 될 그 엘라 골짜기에 어떤 괴물 같은 골리앗이 버티고 서 있을지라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는 일이다 라고 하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우리 대적의 사이즈가 얼마나 크냐, 이런 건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골리앗보다 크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이 맞닥뜨리고 있는 그 문제보다 위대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시선을 골리앗에게 빼앗기지 마시고 고개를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멋진 승리를 거두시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자꾸 겉모습에, 외모에, 또 외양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고 두려워 떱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골리앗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예배당의 문을 열고 세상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 앞에 어떤 괴물이 버티고 있을지라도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함으로 멋진 승리를 거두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우리 영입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